올해부터 3.6% 더 오른 국민연금을 받아갈 수 있습니다. 사후연금, 부양가족연금 등 모든 종류의 연금들이 전체적으로 올랐으며 앞으로 더 많은 사람들이 연금을 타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안정적인 노후 생활을 위해서라면 언젠가 꼭 이용하게 되는 국민연금 제도, 올해부터 어떻게 바뀌는지 하나하나 짚어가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바로 가시죠. 그 전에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우선 국민연금이란 소득이 있을 때 매달 꾸준히 냈던 보험료를 나이가 들었을 때 연금 형태도 받을 수 있도록 하는 제도입니다. 예기치 못한 사고나 질병으로 몸이 안 좋아지거나 사망했을 시 매월 연금을 지원해 기본적인 생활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돕는 소득보장 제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국민연금은 따로 신청하는 게 아니라 국내에 거주하는 18세 이상, 60세 미만의 국민들은 자동으로 가입이 되는데요. 1960년 이후 출생자부터는 만 65세부터 국민연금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. 물론 만 60세 때 국민연금을 미리 당겨서 받는 방법도 있는데요. 이 경우는 원래 받을 수 있는 연금보다 9% 정도 차감되어 지급됩니다. 근데 이 국민연금 수령액 자체가 3.6% 더 올랐습니다. 작년 11월 기준 국민연금 평균인 62만 원을 받던 수급자분들은 올해부터 3.6%가 오른 64만 2,320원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. 그 이유는 물가가 작년보다 3.6% 올랐기 때문인데요. 물가 상승률이 오르는데 연금도 함께 올라야 문제없이 편안한 노후 생활을 누리실 수 있겠죠. 뿐만 아니라 부양가족연금도 동일하게 3.6%가 올랐습니다. 부양가족연금이란 국민연금 수령자에게 배우자나 부모, 자녀 등 부양해야 할 가족이 있는 경우 기본연금에서 추가로 더 지급하는 연금입니다. 배우자가 받는 연금액은 29만 3,580원, 자녀와 부모가 받는 연금액은 19만 5,660원으로 작년보다 각각 1만 200원, 6,790원씩 인상된 금액으로 지급받으실 수 있게 되었습니다. 물가 상승률 덕분에 국민연금뿐만 아니라 기초연금, 공무원연금, 군인연금 등 현재 거의 모든 연금액이 상승률을 반영해 올랐다고 하니 참고해주세요. 다음으로 설명드릴 내용은 보험료 인상입니다. 연금 수령액이 올랐지만 우리가 평소에 내야 하는 보험료도 같이 올라버렸는데요. 2024년 7월부터는 월 617만 이상 버는 국민연금 납부자인 경우 이전보다 24,300원 더 많은 55만 5,300원을 매달 보험료로 납부하셔야 합니다. 직장 가입자인 경우는 회사에서 절반을 내기 때문에 24,300원의 절반인 12,150원을 더 내게 되는 것입니다. 여기서 월 617만 이상이라는 기준은 무엇이냐면 바로 기준소득월액의 상한액인데요.
2024년부터는 이 국민연금의 기준소득월액의 상한액이 달라지면서 우리가 내야 하는 보험료도 동시에 달라지게 되어버렸습니다. 최대 월소득 기준액은 590만 원에서 617만 원으로, 최소 월소득 기준액은 37만 원에서 39만 원으로 인상했습니다. 즉, 상한액인 월 617만 원을 기준으로 그 이상 벌 경우는 기존 금액에서 24,300원이 더 오른 55만 5,300원을 내야 합니다. 하지만 617만 원보다 적게 버는 사람들도 자기 소득에 따라 0원에서 24,300원 미만 사이에서 원래 내던 보험료가 오를 예정입니다. 상한액뿐만 아니라 하한액도 달라졌었죠? 달라진 하한액 기준에 따라 월 39만 원 미만 소득자의 보험료 또한 최대 1,800원 정도 오를 예정입니다. 이번 조정으로 261만 명의 국민연금 납부자의 보험료가 오를 것으로 보입니다. 이 부분은 올해 7월부터 내년 6월까지 1년간 시행될 예정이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. 이렇게 2024년부터 달라지는 국민연금에 대해 간단하게 설명해드렸습니다. 올해 국민연금 신청하시는 분들에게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. 앞으로 국민연금이나 기초연금 등 노후 생활을 보장해주는 제도들은 더 많은 분들이 지원받을 수 있도록 서서히 개선한다고 합니다. 또 달라진 내용이 있으면 저희 황금시니어에서 발빠르게 정리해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그럼 다음에도 더 도움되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황금시니어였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 돈되는 최신 정보, 혜택까지 제일 먼저 받아보시길 바랍니다.